아, 여러분들, 자, 오늘부터 또 우리 일일째 시작합니다. 이제 시험이 이제 백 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백 문제 있죠. 백 문제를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저 수업을 할 거거든요. 수업할 건데 하루에 이제 뭐 한, 한 문제씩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십 분을 넘어가지 않은 범위 내에서 여러분에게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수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일일 문제를 좀 잘 활용하셔가지고 좀 복습을 하는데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는 이제 기본서 맨 앞부분부터 차례차례 했는데 우리 학생들이 좀 약한 부분이 있죠. 약한 부분이 각론 파트 있죠. 각론 파트가 좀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일일일제를 하다 보니까 이 각론 파트가 항상 나중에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좀 부족한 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각론부터 시작합니다. 분야별 경찰활동부터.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도 그때그때 좀 뭐 강의 들으면서 이렇게 뭐 좀 복습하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늘 여러분에게 제공할 문제는 어떤 거냐면 생활안전경찰입니다. 생활안전경찰 몇 문제를 볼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나오는 뭐예요? 지역경찰의 조직 및 운영에 관한 규칙이라는 우리 경찰청 훈령이에요. 훈령. 훈령에 대한 내용으로 타당하지 않은 것을 모두 몇 개인가 해가지고 이제 박스형으로 많이 낼 겁니다. 그리고 문제는 어렵게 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맞추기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복습용으로 내는 거니까, 공부용으로 내는 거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가볼게요. 자, 여기 뭐가 있냐면 지역경찰관서의 관리팀과 순찰팀의 인원이죠. 인원. 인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순찰팀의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순찰팀의 수를 뭐 세 팀을 넣을 것인가 네 팀을 넣을 것인가, 이거는 누가 정한다고요? 이거는 시도청장님이 정합니다. 자, 시도청장님이 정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순찰팀의 인원 있죠. 한 팀에, 한 팀에, 한 팀에 자, 몇 명을 넣을 것인가, 관리팀과 순 인원 있죠. 인원은 누가 정한다? 이거는 서장님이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찰팀의 수는 시도청장님이. 됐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요합니다. 하나 됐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가 순찰팀장이나 순찰팀원들은 당연히 일근 근무합니까? 교대합니까? 교대하겠죠? 예, 교대 근무를 원칙으로 합니다. 근데 근무 교대 시간이나 휴게 시간, 휴무 횟수 등 구체 사정은 이거는 누가 정한다고요? 이거는 시도경찰청장님이 정합니다. 이거는.
됐죠? 네, 틀리지 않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역경찰의 근무 종류에는 뭐뭐가 있습니까? 뭐뭐가 있냐면 행, 상, 순, 경, 대기죠. 행정근무, 상황근무, 그 다음에 뭐 행정근무 있고 상황근무 있고 순찰근무 있고 무슨 뭐 경계근무 있고 대기근무 있고 기타 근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내용은 무슨 근무인지 이거 꼭 연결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근데 상황근무를 지정받았으니까 상황근무하는 사람은 자, 지역경찰관 및 치안센터 내에서 여기 시설 및 장비관리 및 예산 집행 이거 나왔네요. 여러분들 시설 장비 관리나 예산 집행은 이거는 상황근무가 아니고 무슨 근무? 행정근무잖아요. 행정근무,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 X입니다. 행정근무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방문 민원 및 각종 신고사건 접수 처리는 이거는 상황근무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지구대 방문해가지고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신고하러 왔습니다. 그럼 그거 당연히 접수하고 처리하는 거 상황근무 맞죠? 그 다음에 요 보호자나 피의자에 대한 감, 보호감시 어떤 거냐면 경찰이 순찰 돌다가 미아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미아를 데려다가 지구대로 데려왔어요. 그럼 당연히 지구대에서 보호할 거니까 그게 바로 요 보호자야. 보호자가 필요한 사람. 그리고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잡혀온 피의자 감시도 그 안에서 상황근무죠. 그 다음에 중요 사건 사고 발생 시 보고 전파, 이것도 상황근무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살인사건이 났다고 신고가 들어오면 자, 순찰 도는 경찰들한테 어떤 장소에서 이런 사건이 터졌으니까 빨리 출동하라고 이렇게 보고 전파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기타 필요한 문서 작성도 이것도 상황근무가 맞습니다. 그래서 다 맞는데 이 부분 있죠? 이 앞부분 때문에 X예요. 여러분들은 오늘 꼭 가셔가지고 행정근무가 어떤 게 있고 상황근무가 어떤 게 있고 순찰근무가 어떤 게 있는지 좀 꼭 기억하십시오. 이것 때문에 X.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치안센터 아시죠? 지구대 파출소 말고 치안센터 관할구역의 크기, 크기는 누가 정한다? 이거는 경찰서장님이 정합니다. 크기는 됐죠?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시도경찰청장은 소속 시도경찰청의 지역경찰의 정원, 충원현황을, 자, 조심하세요. 연 몇 회 이상, 이 회 이상, 일 년에 두 번 이상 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인원이 정원에 미달되는, 미달되면 당연히 대책을 수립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시도청장 두 번. 자, 그 다음에 시도청장 및 서장은 조심하시고요. 지역경찰의 올바른 직무수행 및 자질 향상을 위해서 필요한 교육을 실시해야 되며, 자, 여기까지 맞죠? 그 다음에 교육시간 방법, 내용 등 지역경찰 교육 관련된 세부적 기준은, 자, 이거는 누구냐면 시도청장이 아니고 경찰청장입니다.
경찰청장. 그래서 이것 때문에 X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꼭 이 문제를 이제 보시고 틀리셨다면 물론 틀린 부분 복습하셔야 되겠죠. 근데 조금 더 시간 내 가지고 지역경찰의 조직 및 운영이라는 규칙 있죠. 그 부분을 한 번 정도 이렇게 쭉 훑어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 첫 번째, 첫 번째는 관리팀 순찰 인원은 서장이 정하고 순찰팀의 수는 시도청장이 정한다. 잘못됐고요. 그리고 이거는 시도청장이 정한다. 이 부분 때문에 잘못됐고, 그리고 여기 있는 시설 장비 예산 집행은 상황근무가 아니고 행정근무니까 잘못됐고, 그리고 치안센터 관할구 키는 서장이 정하니까 잘못됐고, 미음은 맞고요. 그리고 세부적 기준은 경찰청장이 정하니까 잘못됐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잘못됐고 미음만 타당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문제 마무리합시다. 마무리하고요. 우리 이제 내일 있죠. 내일은 또 다른 문제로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진짜 백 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백 일은 그렇게 뭐 긴 시간은 아니죠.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시고요. 하루하루 좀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응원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